시편 삼십일 편 십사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할렐루야. 참으로 귀하고 복된 대강절 두 번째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삼십일 편은 다윗이 참으로 위중한 가운데, 고난이 깊은 가운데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고 그리고 선불 감사하며 하나님께 새로운 힘을 공급받아 이제 마지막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마치는 그런 시편입니다. 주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는 자라 그랬습니다. 오늘 일 절에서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한다. 다윗과 일반 사람의 차이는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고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피하는 그 다윗의 믿음입니다. 미리 감사하는 신뢰의 찬양시이지요.
우리 지난번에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함께 은혜를 나눠봤습니다. 급박한 위기 가운데 드리는 절대 신앙 고백. 그러나 원수들의 비방과 모욕으로 인한 영육간의 고통과 탄식을 외쳤던 것이 일 절에서 십삼 절이라면 이제 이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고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구원의 간구, 그리고 모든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찬양을 촉구하는 내용이 오늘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오늘 십사 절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이 그러하여도는 그 앞에 있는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상황입니다. 친구들이 다 자기를 피하고 자기의 마음은 깨진 그릇 같고 나를 치려고 저들이 모여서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작당을 하는 참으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이 그러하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참으로 이 놀라운 다윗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러하여도 나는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 나를 다 버려도 그러하여도 저는 주님을 붙잡겠습니다. 왜요? 주님이 저를 놓으신 적이 없으니까요. 폴리캅이 화형을 당할 때에 말합니다. 예수님을 한 번만 부인하면 내가 당신을 살려주겠노라고. 그때 폴리캅이 유명한 말을 하지요. 내 평생 주님이 나를 한 번도 모른다 하지 않으셨건만 내 어찌 늙은 몸을 목숨을 연장하자고 그 주님을 모른다 할 수 있으리요. 그렇습니다. 오늘 폴리캅도 그리고 이 다윗도 그러하여도 바로 하박국의 그 없을지라도의 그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나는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고 하는 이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의 고백은 바로 한 줄로 한 단어로 줄여라 그러면 그러하여도입니다. 이제 오늘 십오 절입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그렇습니다. 오늘 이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다 죽은 자와 같고 깨진 그릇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저들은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거짓 입술로 나를 해하려 하지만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저들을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십육, 십칠, 십팔 절에 고백을 하지요. 그리하여 이제 오늘 주께 피하는 사람의 회상과 찬양이 마지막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오늘 십구 절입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이 십구 절에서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뀌고 다윗은 찬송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요? 그러하여도의 믿음이었으니까요. 왜요? 주님이 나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가 있음을 깨달았으니까요. 우리 아이들이 저렇게 밖에서 막 뛰어노는 것 같아도 자기 엄마 아빠의 나를 보호해 주시는 믿음이 있으니 저 아이들이 저렇게 마음 놓고 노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네 인생사 우리 힘으로 달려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쌓아두신 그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약속의 은혜, 그게 쌓아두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 절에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사람의 꾀, 말다툼, 이것은 바로 중상모략을 말합니다. 중상모략. 세상 사람들이 사람들을 해하려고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중상모략입니다. 가짜뉴스지요. 그런데 한 개인이나 공동체에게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고 어떤 이들은 그 중상모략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될 존재가 누구인지를 압니다. 주변이 아무리 대적자가 많아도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쌓아두신 은혜가 있고 나를 은밀한 곳에 숨겨주시기에 저는 시험이 오나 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에 있는 그 무엇도 두렵지 않습니다. 근데 반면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세상에 있는 것이 두렵지 않은 것이 없고 다 두렵지요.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할 것인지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인지 바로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건 다윗은 이십이 절에 자기의 솔직한 심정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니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이십이 절을 메시지 성경으로 보니까 포위와 공격에 갇힌 이 몸이 더럭 겁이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주님 눈밖에 났구나. 바로 이 하피즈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원어적으로 풀면 당신의 눈앞으로부터 내가 끊어졌습니다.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라고 하는 중얼거리는 것은 바로 다윗의 최악의 영적 상태를 나타냅니다. 다윗은 아, 이제 하나님께 완전히 눈밖에 났구나. 버림받았구나. 나는 이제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이렇게 버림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아무 응답이 없으신 걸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눈밖에 났구나. 하나님도 나를 버리셨구나. 그런데 이 이십이 절 하반절에 뭐라고요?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다윗은 고립무원의 바로 진퇴양난의 극심한 위기 가운데 그는 희망을 다 잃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고, 하나님이 나를 내치셨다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바로 뒤이어서 내가 주님께 부르짖는다는 간절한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승리했던 그 비밀을 이제 우리 모두에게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아멘. 아, 다윗은요, 자신이 어떻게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달라 건져 올려주시고 라파 회복시킴을 받았다고 하는 그 삶의 승리의 간증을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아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은 얼마나 굴곡이 많았습니까? 사무엘이 기름 부, 기름 부음을 위해 이새의 집, 아버지의 집을 찾았을 때도 다윗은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 다윗은 아들의 숫자에 넣지도 않았지요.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려고 갔을 때에도 그 형은 다윗을 조롱합니다. 그래서 엘리압이 이렇게 말하지요. 들판에 있는 몇 마리도 안 되는 양은 누구에게 떠맡기고 왔느냐? 네가 지금 전쟁 구경하러 왔니? 이게 지금 애들 장난하는 줄 아냐? 여긴 네가 낄 곳이 못 된다. 이렇게 핀잔을 주지요. 다윗은 미갈과 결혼해서도 그 언약궤가 들어올 때에 미갈은 코웃음을 칩니다.
그의 아들 암논이 다말을 겁탈하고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켜 머리 풀고 맨발로 예루살렘 성을 떠나는 인생의 쓴맛을 본 그 다윗 아닙니까? 그래서 다윗은 내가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우리도 살다 보면 그럴 때 있지요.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나 봐. 하나님은 나를 잊으셨나 봐. 내가 그동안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내치셨나 봐. 근데 다윗은 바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사람들은 다 조롱하지만 하나님은 비밀이 감춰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놀라운 선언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앞에 펼쳐진 이십사 시간, 그 시간 속에 주님만을 바라봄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또렷이 경험하는 그런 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이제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메시지 성경을 봤습니다. 용기를 내어라. 굳세어라. 포기하지 마라. 이제 곧 오시리니 하나님을 바라라. 아멘. 그렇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굳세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왜요? 하나님이 다 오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픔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편 삼십일 편 두 번에 걸쳐서 봤는데 오늘 다윗은 그 위중한 가운데 여호와께 피하는 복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러하여도 친구들이 나를 버리고 내 마음은 깨져버린 것 같고 사람들은 나를 죽이려고 작당을 하고 모의하는 그 위중한 가운데 그러하여도 여러분의 믿음은 조건절입니까? 아니면 조건이 없는 무조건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조건 없이 무조건 사랑해 주셨기에 우리도 그 하나님을 무조건 사랑해야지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여도 그러하여도 그리하여 다윗은 놀랍게 선포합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의 앞날이 어디에 있습니까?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인생길, 하나님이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편팔로 우리를 품어주시기에 우리는 안전하지요. 오늘 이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그러하여도의 믿음으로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보인 다윗의 찬양시는 시대를 넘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고난에 대한 근원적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귀한 시편입니다. 이십사 절 메시지 성경으로 읽고 오늘 말씀 마칩니다. 용기를 내어라, 굳세어라, 포기하지 마라. 이제 곧 오시리니 하나님을 바라라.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기를 내어라, 굳세어라, 포기하지 말아라. 이제 주님이 곧 오신다. 이 다윗의 고백을 아멘으로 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려움이 닥치면은 쓰러지고 넘어지지만 이 놀라운 다윗은 그러하여도의 믿음으로 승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쌓아두신 그 은혜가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참으로 위중한 가운데 오늘 저희들 겸손해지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그러하여도 그러하여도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한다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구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이 믿음으로 대강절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깊어가는 대강절, 그러하여도 그러하여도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미래를 맡겨드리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